온유야, 먼저 읽어줄래?
모두 함께 랄랄라.
와, 잘 읽었어요.
아, 개구리가 노래합니다.
Wow.
고양이가 노래합니다.
Wow. Wonderful.
오리가 노래합니다.
Wow, fantastic.
염소가 노래합니다.
Oh, beautiful.
모두 함께 노래합니다.
Oh, great. 야, 우리 온유 너무 잘했다. 끝난 거야? 와.
염소. 이제 아빠가 읽어봐.
모두 함께 랄랄라. 개구리가 노래합니다. 랄랄랄라. 고양이가 노래합니다. 랄랄랄랄라. 오리가 노래합니다. 꽥꽥꽥꽥 꽥꽥꽥. 염소가 노래합니다. 매, 매, 매.
하지만 그거. 모두
모두 함께 노래합니다. 같이 해야죠, 오늘 노래. 하나, 둘, 셋, 넷.
야옹 매 매 매 개 개 깨 깨 깨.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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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꽉꽉꽉꽉꽉꽉꽉. 와우. 끝.